2001년 8월에 추가된 켄트 서버는 서버의 나열 순서에 따라 리니지의 35번째 서버가 되었습니다. 기란이 등장한 이후 전성기에 등장한 서버라 인기가 정말 많았지요. 또한 켄트는 리니지 원작 속 지명이 서버 이름으로 처음 쓰인 곳이었습니다. 켄트 서버에서는 치열한 구도와 경쟁이 2000년대 초반 내내 화끈하게 펼쳐졌으며 마치 서버 이전 이후 2010년대의 싸움을 보는 듯한 구도를 보여주었지요. 가드리아와 발센을 거쳐 켄트에서 명문으로 정착했던 구피플, 서버 초창기부터 활약하며 켄트를 빛냈던 맨오브원웨이, 다수의 네임드가 소속하며 필드 연합의 중추로 활약했던 끝장, 화딘에서 넘어와 강한 임팩트를 남겼던 전투의 명가 강한, 켄트 섭 첫 윈성의 주인이자 섭초에 강력했던 백록화와 역시 섭초의 소수 정예로 인상 깊은 활약을 펼친 씨비문다, 켄트 서버 최초 켄트 성의 주인이었던 친구 혈맹과 켄트 초창기에 크게 활약했던 켄트 마패, 공성의 대가이자 켄트 섭을 대표하던 혈맹으로 자리 잡았던 피플, 단합력으로 유명했던 폭풍 전투 혈맹 폭풍을 비롯하여 영혼의 새벽, 몬테나블러드, 오분 전투조, 로마와 강호 등 기라성 같은 혈맹들이 정말 많았던 켄트였습니다. 스크린샷이 부족해 더 소개하지 못한 것이 안타까울 정도로 많은 혈맹들이 켄트에서 이름을 알렸지요. 켄트 최초의 50이자 최초 데스나이트 변신을 일으켰던 청계, 어레인에서 천의 얼굴로 유명했던 싸움의 달인 야쿠자, 오래도록 켄트필드 연합의 총군주로 활약했던 기사, 검, 우리 연합의 대표 기사이면서 켄트의 네임드였던 사조일항, 리토에서 켄트의 이름을 드높였던 켄트 간판 캐릭터 스라, 켄트 법사 최초의 50, 52 고지를 점령했던 꼬마자동차, 켄트 서버 요정의 간판이었던 불비타인과 켄트 서버 법사의 간판이었던 프리라이프, 켄트 섭 2000년대 중반을 빛냈던 네임드 부두와 카리스마로 유명했던 기사 밀리타드를 비롯하여 볼락, 들풀, 강한 자의 슬픔, 닛본도 등 유명한 유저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서버 오픈 시점에 이미 기란성까지 나온 상황이라 그런지 켄트의 역사는 초반부터 흥미진진하게 흘러갔습니다. 오픈 직후에는 백록, 친구와 독식불멸, 맹과 DK7 등의 혈맹이 명성을 높이며 치열한 성 쟁탈전이 펼쳐졌지요. 2002년 들어 구피플이 등장하며 판도가 요동쳤고 그들이 존재한다, 연합과 피를 연합, 거침없는 카리스마 연합 등 다양한 세력이 나타나며 본격적인 세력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개포 연합과 필드 연합, 우리 연합과 영원 연합, 구피 연합과 제3의 물결, 전투 연합과 한마음 연합 등 여러 세력이 생기고 없어지면서 그야말로 꿀잼 구도를 형성했지요. 얽히고 설킨 이해관계에 따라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기도 하면서 다른 서버와 달리 중립 세력의 존재감이 탄탄하던 켄트였습니다. 오픈 이후 3년 여간 성통일이 되었던 시기가 극히 짧을 정도로 쉼없는 전투가 이어졌지요. 수많은 네임드와 혈맹을 배출했던 켄트 서버는 2017년 6월 조우 서버에 병합되면서 16년에 걸친 긴 역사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때 그 시절 켄트를 빛내주었던 유저들은 이제 그 시절 유저들의 기억 속에서만 존재하지요. 리니지에서 켄트 그리고 켄트 성은 최초의 성기자 모든 유저들이 인정하는 근본 중의 근본이었습니다. 수많은 이야기를 남기고 역사 속으로 퇴장한 켄트 서버의 흔적은 아쉽게도 몇 장 되지 않는 스크린샷에만 남아있을 뿐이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